아, 근데 다미야 진짜 고맙다. 근데 이거 목을 조르는 건지 이게 뭔지 이게 도대체 이게 뭐 뱀인 건지 모르겠어.
그 프리 사이즈인데.
이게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아니 쟤네들 무슨 무대 의상을 입고 있어. 왜 그래? 쟤네들 왜 저래? 무대 의상을 왜 입고 있는 거야?
무대를 보여줘야지.
아니 안녕 안녕 얘들아.
와, 뭐 어때, 우와.
아니 근데 얘들아, 아니 이거는 너무 오버 아니야 진짜로?
여기가 야, 33,000분 계시는데 여기가 무대지 우리한테.
어? 아니 형 이거
야, 저 산이어도 이 핸드폰만 있으면 시청자만 있으면 무대지.
맞습니다.
아 아니 얘들아, 아니 왜 이렇게까지.
앉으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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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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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너 앉아.
아 아니 근데
아이.
제가 좀 찍을게요, 형님들.
아니 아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아 이래도 되는 거야 이게?
그럼 버려, 이 새끼야. 나 먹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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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들 고맙다.
<laughs>
아, 진짜 여기까지 와서. 아 진짜로. 아니 아 그래.
나 한 명씩 소개를 좀 해줘.
네, 안녕하세요. 수니그룹 스타트업의 퀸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미 반갑다.
네.
어.
안녕하세요. 나이스 트라이 추랑입니다.
아이 추랑아, 너 진짜 너가 왜 왔어 민망하게.
왜 민망해?
민망하지.
왜?
어?
왜지?
아 뭐 대단한 거 하느라고.
네, 안녕하세요. 저 수니그룹 댄스팀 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너 이쁘다.
안녕하세요. 수니그룹 막내 양유정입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뚜부. 안녕, 수니그룹 뚜부입니다.
새로운 세 분이네. 추랑이 앉아봐. 나 너 봤어 그거.
저 뭐요? 효리요? 이효리님 하신 거요? <laughs> 민망해요.
저 봤어. 아 뭐 이렇게 못 볼 거 본 것처럼 뭐 이렇게 얘기를 해.
아니 그런데 자꾸 왜 그때 막 그때는 왜 안 그랬냐 이렇게 하세요. 그때는 간섭하셨잖아요. 그때 하지 말라고 하셨.
<laughs>
하지 말라고 하셨. 너네 아이돌이야. 하지 마 이렇게.
맞네. 아 그때랑 그때가 다르니까.
네.
아니 추랑이 더 이뻐졌네?
진짜요? 감사합니다.
추랑이가 완전 에이스가 됐네.
근데 미나 언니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수니그룹 애들 곧 있으면 오는 거야?
누가 제일 가장 보고 싶은데?
아 미나였나?
휴직.
누구?
미나 언니.
뭐, 아 미나 누군지 몰라. 다미야 일로 와봐.
네. 안녕하십니까?
내가 아까 전에 넌 휴방해라고 해서 좀 섭섭했겠네.
네. 안녕하세요. 저 휴방하러 하셨어요?
아 못 들었어? 다행이다.
네, 못 들었는데 굳이 그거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들었네요. 이따 찾아볼게요.
<laughs>
제가 그래도 이렇게 준비해왔는데.
아 근데 다미야 진짜 고맙다. 근데 이거 목을 조르는 건지 이게 뭔지 이게 도대체 이게 뭐 뱀인 건지 모르겠어.
그 프리 사이즈인데. 아, 시원하게 해주는.
이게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
그거 말고도 저희가 시원하게 해줄 만한 거 좀 준비했는데 혹시 준비가 되셨나요?
뭔데? 뭔데?
준비되셨어요?
뭔데?
얘들아, 와봐. 네! 가보자.
아니 하지 마 제발. 아 저 댄스 추지 마.
아니, 그거 말고 시원하게 해드릴. 네? 네, 시원하게 해드릴. 잠시만 누워 계세요. 네.
네.
잠시만요. 아니, 저희가 해야 될 이유가 있어가지고요.
관리실에
아니, 안경 살짝만 벗어주세요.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편하게 보시겠습니다.
편하게 마시겠습니다.
아, 우리
안경 살짝 올려주세요.
안경 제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맡겨드리겠습니다.
뒤로 편하게 릴렉스 해주시고요, 고객님. 아, 우리 유정사원님 발 마사지기.
제발 하지 마.
네,
다미야, 왜 그래? 좀
아유, 괜찮아요,
네, 신발을
그만해.
괜찮아요.
벗어주시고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닙니다. 네, 편하게 계셔주세요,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네, 발을 쑥 집어 넣어주세요.
고객님. 네.
야, 싸가, 임마!
아니, 안 작아.
임마!
180 넘어요?
아니, 풀이에요, 풀이.
어?
280 넘어요?
아니.
280까지 가능합니다.
아, 그래? 아, 됐어.
오.
혹시 오이 알러지가 따로 있진 않으신지?
아니, 오이 알러지 없어, 왜?
없으시고요. 그러면은 편하게 눈을 감아보시겠어요?
왜? 추랑아, 그러지 마. 아, 추랑이 어디 갔어?
추랑 저희
아니.
자, 뿌립니다.
골고루 분사 부탁드립니다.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좋아요, 좋아요.
네.
잠 조금 뒤로 누워주시겠습니까?
네, 오이팩.
네,
아, 이거 너무 너무 뒤로 가지 마세요.
네. 네, 오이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황제 같다, 이 개새끼.
네. 어머. 네.
무슨 소리죠?
이 소리는. 어떠세요, 고객님?
그만해, 얘들아, 제발.
고객님 혹시 그 종아리 오픈 가능하실까요? 그 종아리 그 휴족 시간을 조금 붙여드려야
왜?
네.
되는데.
아, 그래. 자.
네, 알겠습니다.
야.
곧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얘들아.
뭐 붙이는 거야?
휴족 시간이요.
이쪽입니다. 시간입니다.
그 많이 걸었을 때 붙이면 좋은 거거든요.
피곤할 때 다리 피로를 풀어드리는 거예요.
얘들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로. 그러지 마.
입 한 번만 닫아주세요.
응.
네.
<laughs> 잠깐만. 한번 다시 해봐.
감사합니다.
추랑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다시 해봐.
입 한 번만 닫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미스트 맞아?
쿨링이야, 쿨링?
야, 씨, 어이. 야, 스프레이 뿌리는 거 아니야? 야, 추랑아, 가스에 질식되겠어.
너 BGM 뭐 뿌린 거야?
아니, 왜 그래? 아니, 진짜 추랑아, 왜 그래?
아니야, 이거는 이거 얼굴
아니.
왜? 그거 뭔데?
이거 쿨링 스프레이.
저건 뭔데?
이거 미스트.
아, 고객님 아닙니다.
아, 맞지, 씨발.
아닙니다.
그래, 스프레이 냄새 존나 나더라니까.
진짜 스프레이?
아니, 쿨링 스프레이 머리에 뿌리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아니, 내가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스프레이 냄새가 존나 났다니까.
고객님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뭘 조심했지? 야, 스프레이 다 뿌려놓고서 존나 끈적끈적했는데.
지금 진정하셔야 됩니다.
아니, 추랑아, 추랑 왜 이래?
돼가지고
아니, 씨, 진짜.
죄송합니다. 고객님, 잠시만요.
고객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실례하겠습니다.
네, 아, 눈 마사지기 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을 시작합니다.
풍악을 울리거라!
화이팅!
안 돼!
넘어지진 않을 거야. 슬픔아 안녕. 친해지지 않을 거야. 눈물아 안녕. Oh yeah.
와! 시작해서 빨리 일어서서 해, 일어서서 해, 일어서서 해, 제발.
거기 마이크 에코 있어? 낮춰?
마무리 잘하고 연락 줘.
마무리 잘해, 얘들아.
그래, 그래. 야, 이거 핸드폰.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그리고 종아리에다가 휴족 시간을 붙여야 되는데 정강이에다가 휴족 시간을 붙여놨네, 애들이.
가자.
아니 씨, 아니 이건 무슨, 아니 어쩐지 정강이가 존나 차갑더라. 아 진짜. 아니 형, 이러고 10km 더 남았어.
응? 10km면은 몇 분 거리지?
2시간 반.
아, 거짓말하지 마. 내 걸음으로 2시간 반?
응.
아, 씨, 짜증나네 이제. <laughs> 장난치지 마.